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입 벌려라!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장전한다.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보신 분 계신가요?
제 탓이에요.
너무 늦었죠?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입 벌려라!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보신 분 계신가요?
맛이 어떠냐?
코코아, 에이드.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입 벌려라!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포기하지 않을게요.
케첩 좀 뿌리고 있어라. 장전한다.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보신 분 계신가요?
맛이 어떠냐?
빨리 할게요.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입 벌려라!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오신 분 계신가요?
맛이 어떠냐?
포기하지 않을게요.
불타라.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입 벌려라!
컷이에요.
들어간다!
너무 들떴죠?
이 정도면 행운의 크기 맞죠?
終わらせちゃうよ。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괜히 저기 뚫어버리죠. 어디를 좀 부탁해요.
まだまだ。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リロードが必要だな。リロードが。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플레이어님?
지하 안반수 충전 중. まだまだ。終わらせちゃうよ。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마나 좀 채울게요.
まだまだ。リロードが必要だな。まだまだ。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올인할게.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플레이어님?
당신의 운을 반짝여라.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終わらせちゃうよ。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リロードが必要だな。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지하 안반수 충전 중.
부탁해요.
まだまだ。
마나 좀 채울게요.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終わらせちゃうよ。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リロードが必要だな。
마나 좀 채울게요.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가자, 파도들아! 장난 좀 봐라. 물 리필 중.
まだまだ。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빌릿하게 뚫어버리죠.
リロードが必要だな。まだまだ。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가자, 파도들아! 장난 좀 봐라.
플레이어님 떨어져.
돌 리필 중. 지하 안반수 충전 중. まだまだ。終わらせちゃうよ。
어그로 좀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올인할게요.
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リロードが必要だな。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まだまだ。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더스트.
장난 좀 봐라. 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リロードが必要だな。
언어 좀 채울게요.
まだまだ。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죠. 어그로 좀 해주세요.
まだまだ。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당신의 운을
逃がさん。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더스트.
いくよ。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これでラスト。
밀어붙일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ここでおとなしくしなさい。パーティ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これでラスト。いけ。パーティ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いけ。あーもう。リロード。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밀어붙일게요. 장전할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밀어붙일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밀어붙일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行きましょう。
해치우자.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時間行きましょう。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時間行きましょう。
해치우자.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行きましょう。
밀어붙일게요.
作戦完了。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가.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잠깐만 가.
요정의 시그니처 댄스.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러브 러브 파워.
계속
조금
잠깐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와, 신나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잠깐만
기장의 시그니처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책임져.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가만.
기장의 시그니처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책임져.
하나, 둘.
로망 파워 충전이요!
잠깐만 가만히 계셔주실래요? 사살 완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기장의 시그니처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Love love made power.
잠시 꽤나 길어지겠군.
저 어디 있게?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요괴가 되겠네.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잠깐만 가만.
기장의 시그니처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와, 신나요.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잠깐만 가만.
기장의 시그니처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와, 신나요.
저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요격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잠깐만 가만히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요정의 시그니처 볼.
처리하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바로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전방 일제 사격. 다시 가는 거야. 손이 미끄러워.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때가 됐어. 전력을 다하는 거야. 손이 미끄럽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때가 됐어. 전력을 다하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마구 휘두르는 거야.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손이 미끄럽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빠르게 몰아쳐.
몰아쳐. 손이 미끄러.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빠르게 몰아쳐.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라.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다시 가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숨이 미끄러네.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빠르게 몰아쳐. 숨이 미끄러네.
바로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꿰뚫어 휘두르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콜렉티브
빠르게 몰아쳐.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